구독은 지금이야. 잠깐만, 이게 무슨 상황이야? 다 털린 거야? 여보세요?
중력님!
악어님이 돈 다 돌려줬다는데 돌려준 거 맞아요? 아니에요?
중력님, 4개 털어가고 뭔 10개 돌려주고 뭘 다 줘요!
뭐 다 털어갔다고?
4개 털어갔는데 10개 주고 그냥 갔어요.
아하,
협박했어요.
실화예요? 근데 일단 잠깐만요. 저 큰일 났어요. 잠시만요. 아하. 운영자님. 여보세요. 남수님. 야, 저한테 와보세요.
예.
이거 필드보스가 소환됐는데요. 저 10개짜리로 소환했는데. 지금 장난해요, 지금? 여보세요.
흠, 흠, 흠,
저 10개 돌려주세요. 아, 그 소환서 다시 돌려주세요, 이거.
음.
아니, 필드보스가 소환됐어. 이거 지우세요, 빨리. <laughs> 아니.
일단 여기 있습니다.
아, 예. 이거 고쳐지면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이거 버그 제가 이거 계속 얘기해드리는데, 이거.
아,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laughs> 기다려보세요. 잠시만요.
아니, 버그를 맨날 얘기해주고 있잖아요, 진짜로다가.
이거,
야, 아니, 저 보상도 조금 해주세요, 진짜.
제보 감사합니다.
뭐, 인챈트병 한 세트라도 진짜 소소하게.
알겠습니다. 보상으로 절 가지세요.
어, 진짜요?
네.
그럼 제가 다음에 유튜브 소환권 하나 빌릴게요.
미친.
아, 왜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마크에이지 유튜브 소환권이요?
아니요. 그냥 전체적으로. 아, 일단 악어님 부르니까 일단 아는 걸로 알게요. 악어님.
네, 중력님. 아니, 나 뭐 비밀 발견한 줄 알았는데, 중력님의 기억을 발견했어요.
예.
기억 있는 쪽.
진짜요? 전 악어님의 비밀을 발견해가지고, 악어님 조금, 우리가 참 좋은 사이인 줄 알았는데, 그죠? 예.
뭐가요, 뭐가?
아니, 그냥, 아, 악어님 진짜 착하네 이러면서 이제 칭찬하려고 저희 시민방 들어갔는데, 그냥 울면서 그냥, 아, 이거 참 이러면 좋은 사이가 되기 힘든데.
왜, 누가 울어요?
아니, 저희 시청자분들, 아이, 그러지 마!
자, 저 거기 통화방에 한번 초대해주세요.
이러면서, 아, 제가 초대해드릴게요. 아니, 악어님, 잠깐만.
통화방 초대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이거 정확하게 해명하셔야 될 거예요, 진짜. 아버님!
여보세요? 무슨 일이시죠?
네.
아니, 바른대로 해! 아까 내한테 얘기했던 것처럼 빨리 억울하면 빨리 호소해, 빨리!
진짜 아버님 그러시는 거 아닙니다.
아버님, 들으셨죠?
왜요? 6번 땅에 주문서 사용하라고요?
아니.
아하! 이거 진짜 그런 식으로 나오시면 진짜 아버님 서로 저희 땅 아는 건데.
뭐가요? 지금 중력님 지금 대화하고 있잖아요. 잠깐만 기다려주실래요?
어, 예.
네, 하고 있잖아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네.
울지 마.
아니, 4개 털어가시고, 10개 주시고, 왜,
형님. 네, 10개 줬다고요. 제가 거짓말 치시네. 뭐 거짓말쟁이에요? 정확히 말하세요.
<laughs>
정확히 말하세요.
10개.
정확히 10개, 10개 아니면 그 10개 돌려줘야 될 겁니까?
15개.
뭐야?
거짓말 외쳤어요.
뭐야, 나한테 왜 거짓말을 쳐?
봐봐요, 너무 거짓말 치잖아요. 15개.
잠깐만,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당신의 시민은 거짓말쟁이였습니다.
이거 젠장!
당신의 시민은 엑스맨이었어.
이거 젠장!
10개랑 15개랑 털어간 거는 맞잖아요. 털어간 거는 털어간 거죠.
그럼 10만원이나 15만원이나 똑같겠네요. 제가 10만원 드릴 테니까 15만원 주세요.
아! 이거 잠깐 제가 악어님을 좀 오해했던 것 같습니다. 아유님, 그 진실의 방에서 조금 봅시다. 좀 이따가.
아니, 억울합니다.
자, 조용히 따로 통화 좀 하죠.
아, 예, 알겠습니다. 아유님, 그거 좀 이따 진실의 방으로. 아, 영자님 이거 패치된 거 맞아요? 저 잡아도 돼요, 지금?
기다려보세요. 인베대 가지고 있습니까?
예, 가지고 있습니다.
아, 가보시죠.
와, 근데 저 필드보스 소환권이 갖고 있었는데 뭐야, 뺏겼네.
자, 여기 있습니다.
<laughs> 아, 이거 맞아요?
한번 소환해 보십시오.
이거 소환하면 돼요?
네, 시원하게 소환해 보십시오. 네.
소환한 보스. 아, 근데 이거 저 5데미지 떠. 이거 보고 좀 어떻게 해봐요. 지금 잡은 건데. 아니, 이거 5데미지 뜬다고요.
네? 이게 무슨 버그죠?
이거 몰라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걸.
아, 이제 뜬다, 이제 뜬다, 이제 뜬다.
아니, 잠깐만, 이러면 죽잖아요. 뭐야? 나이 뭐? 에? 아, 진짜 씨. 아, 왜 님이 잡아요 지금? 아니, 내 보스 왜 너가 먹냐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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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여기, 여기, 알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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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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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근데 이거 오래오래 왜 뜨는 거야? 아니, 저 지금
다시 해보자. 그러니까 그거 테스트 해보려고 저도 방금 때려본 거예요.
아니, 그럼 체력 300 깎아놔요. 제 거니까. 진짜로.
아니, 저 원펀맨 상태라서 너무 세.
아니, 또 못 뜨잖아! 아, 뭐야, 이제 뜬다, 또.
아, 된다, 된다, 된다. 풀었다, 풀었다, 풀었다. 봤죠? 네, 이거 풀려고 한 거였어요, 방금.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 진짜 좀 아닌 것 같아요, 남순신님. 그 아까 제
에? 지금 오직이 유튜브 써먹으려고 애쓰네, 진짜.
아니, <laughs> 아니, 조만간 나오셔야 돼요.
아, 한번 도와줄게.
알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도와준다.
그, 진짜 막말로 벗으라면 벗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PPAP 주면서 등장하는 거 할게.
아니, 그 혹시 그 정보도 하나 얻고 싶긴 한데, 저 메인 퀘스트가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사실 잘 모르거든요. 혹시 아시는 거 있어요?
저도 아는 게 없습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예. 여보세요?
중론님 집에 핑맨님 오셨어요.
저용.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아, 여기, 만천하에 공개된대요, 여기. 원래?
아, 예, 여기 하루에 한 명씩 와야 되는데 오늘 두 명 왔어요. 하루에 한 명씩 와야 돼요. 핑이 다음 회차 오시면 안 돼요.
아, 네, <laughs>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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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에 한 명씩 봐야지 이게 메리트가 있거든요.
아, 갈게요. 아, 네, 네.
다음 회차에 오시면 제가 좀 놀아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구경 좀 하다 놀다 갈게요.
아, 예, 모두의 땅, 아, 예, 모두의 땅이어가지고 지금 털어간 사람들 제가 이제 집 주소 지금 따내고 있거든요.
아, 네, 이거 서리 돼요?
아, 서리가 되는 땅이긴 해요. 예, 서리가 되긴 해요. 밖이라서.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죽일게요, 지금.
<laughs>
그러지 맙시다.
나 안 짤래!
아, 근데 저 지금 떠도 님 저 못 이겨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마, 미안하다. 미안하다.
저 제일 좋은 무기.
생선 대가리.
생선 대가리라뇨. 아, 그러면 잠깐만. 저 지금 돈이 없거든요.
나라.
저 돈 10만원만 빌려주세요.
<laughs> 빌리는 게 아니라 뺏는 건데?
<laughs> 저희 지금 이렇게 농사해가지고 얼마 번 줄 아세요, 지금? 38,000원 있어요. 지금 장난해요, 지금?
얼마 벌었어? 뭐, 10만원만 줄까?
아, 저 10만원만 주세요, 10만원만. 오케이. 재밌게 사시네. 수고하세요. <laughs> 재밌게 사세요. 뭐, 침도 뱉고 사시네, 그거. 아.
침 뱉어서 미안해.
와, 이러고 갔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길드 하겠습니다. 길드 강화. 아, 잠깐만. 길드 강화석 저희 6개 필요하죠? 아닌가?
6개.
6개 맞죠? 6개? 그러면, 64개를 사야 되니까 6,400원. 수표 발행. 발행 6,400원. 이거 깨지기도 하나? 잘 모르겠네. 아, 해봐야겠다. 뭐야. 6,400원 64세트. 뭐 사기꾼들이네, 이거 그냥. 100원짜리로 해야 되잖아, 젠장. <laughs> 아, 만들기도 눈치챘나 보네. 아니, 이거 100원에 한 개인데 64세트에, 아, 뭐야. 6,400원 64세트에 64개를 주길래 깜짝 놀랐네, 이거. 와, 이거 발행 어느 천년에 해? 세상에.
<laughs>
아, 뭐야. 아, 나. 응? 먹음? 뭐지? 수익님, 제 거 기억 먹음? 먹음? 뭐지? 안 먹었다네. 안 먹었겠지. 근데 왜 다 앞으로 오지, 만득이랑? 아하, 이거 마음속에는 나쁜 기질이 조금씩 있구만, 다들. 3개랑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꺼내고 길드석 6개를 만든 다음에 그러면 강화를 하러 가서 길드석 강화하기를 하고 여기다 올리고 그 다음에 강화하는 재료를 2월의 기억을 올리고 그 다음에 주문석 2월의 기억 전시. 자, 그러면 여기서 강화를 누르면 뭐야, 깨진 거야? 어, 성공했다. 어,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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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띠리링. 아하, 안되네. 자, 여기서 2월의 기억 넣고 띠리링. 오케이. 여러분들 드디어 길드 6개 했습니다. 저희 강화 될 거예요. 자, 2월의 기억 2개, 3개, 6개 넣고 생선 대가리 레벨! 야, 다음에 자 드디어 뽑을 수 있다. 와.
와.
와, 나이스.
와.
여보세요, 신님.
음,
저 오류, 응? 예. 그 신님, 제가 오류가 걸렸는데, 이거 저 힐 한번 쳐도 되나?
음, 음,
이거 구속 오류 걸렸던데. 이건 서버가 또 안 들어가지네. 응답 없음 뜨면서.
음,
마.
음.
이거 응답 없음 떴다. 어쩔 낀데.
마, 다시 껐다 키라.
<laughs> 아니, 이거 뭐 힐 쳐도 되는 거 맞죠?
예.
이거 오류 났는데.
예, 제가 힐 쳐드리겠습니다. 혹시나 또 논란의 대상이 될 것 같으면은 제가 힐을 쳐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저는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약간 시청자분들이 여기서 약간 논란을 만들어주는 게, 이제 그럼 악어 유튜브에서 댓글을 달고, 아, 중력 유튜브 뭐 있던데?
아,
이러면서 가면서 약간 그런 거 하지 않아요? 약간.
요새 욕먹는 게 짜릿하구나. 오케이, 오케이, 인정.
아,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오케이, 오케이. 형, 제가 인벤토리에 돈도 몰래 한 100만 원 정도 넣어둘 테니까, 와, 개꿀! 하면 쓰셈.
아니에요. 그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근데 로그인 실패 같은데 이거 왜 이러지요, 이거?
아, 그 마크 자체를 꺼다 키세요.
아, 이거 오류가 있나 보네. 제발. 오케이, 나! 아, 이거. 아, 왜 이렇게 행복하지? 잠깐만. 이거 힐 한번 치랬으니까 힐 한번 치고. 자, 여러분들, 저는 논란의 대상이 아닙니다, 시청자분들. 예.
<laughs>
<laughs> 오케이.
기다렸어요.
아니, 그러면 잠깐만. 물 없는 데가 어디예요, 지금? 네.
다 있긴 한, 여기서부터요.
잠깐만요. 그러면, 잠깐만. 여기 또 그냥 두 개 넣어놓고. 오케이. 이거 다음 오시는 분이나 아니면 디카님이나 이렇게 조금 물 담당을 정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농사를 좀 크게 하려면. 저희 다음 거부터 그냥 빨간색 깔아야 되는데 넣을까요, 이거? 계열반데, 근데.
네!
<laughs> 이거 하루에 한 명씩 오는 거, 아이님도 너무 당황해하는 것 같아서 그 좋은 것 같아, 내가 볼 땐. 여기에다 물을 넣어주고. 이거 농사 담당은 혼자서 안 될 것 같죠, 아이님? 이거 물 넣는 거랑 이거 엄청 복잡함, 생각보다 진짜.
씨앗 넣고 비료 넣는 거는 혼자 할 수 있는데 물 넣고 하면 더 어려워져서.
맞아, 이게 헷갈려, 헷갈려.
이거 33개 아까 밀을 팔았는데 11만 원 벌었어요.
아. 오, 아유님 바로 10만원 뱉으십시오. 바로 저희는 바로 더 짓습니다, 건물을.
아, 네, 그래서 이거 씨앗으로 <laughs> 심었어요.
<laughs> 비료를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아유님이 있으니까 그럼 여기서 아유님 여기서 제가 씨앗을 넣고, 그 다음에 여기 물을 넣어주시면 완벽할 것 같네요. 오케이, 아유님 여기 물 넣어주시면 돼요.
네.
깔끔.
깔끔.
오케이. 수표 발행 100. 그럼 저 2월의 기억 좀 더 벌어 올게요. 저희 3레벨 길드 가려면 바로 따다다닥 해야 돼, 내가 볼 땐.
네.
오케이.
다녀오세요.
오케이. 깔끔했고. 티카님 지금 레벨 몇 찍으셨어요, 지금?
11이요.
오케이, good, good.
지금 2열의 기억 있는데 드릴까요, 이거라도?
아, 이거 튕겼다, 또. 2월의 기억이요?
네.
아니, 아니요. 지금은 레벨업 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 거 할 때 아마 2월의 기억 되게 많이 필요할 거예요. 이게 길드석을 사야 돼가지고. 와, 그러네. 엄청 많이 필요하네. 다음에 3월의 기억을 써야지 레벨업이 되는 거구나. 저 3월의 기억도 3개 있어요, 지금. 엄청 많은 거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2월의 기억 130개네, 그것만 쳐도. 아닌가? 90개구나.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제가 혼잣말이 많아서.
<laughs>
<laughs> 그러면 제가 이거 회의장 아직 안 떴으니까 제가 다음 그럼 사냥터 좀 알아보고 있을게요. 그러면 오케이.
네.
W N U B U L N U B U L 너불 너불 통화. 오케이, 통화. 너불이한테 빨리 물어봐. 너불이는 지금 너불님 마이크 키세요. 너불님.
아, 여보세요?
예예. 그 다음 사냥터 어디로 가야 됩니까 지금? 북쪽으로 뒤로 들어가면 돼요?
그 뒤로 뒤쪽 찾으셨어요?
뒤쪽에 그 성문 쪽으로 들어가는 거 말하는 거 맞죠?
네, 뒤로 후문에서 나가신 다음에 왼쪽으로 도시면 감염자들이 있어요.
아, 지금 그거 잡고 있어요?
아니요, 저는 아직 지금 시민분들이랑 있어요.
에이, 기대했는데 너불님은 좀 다를 줄 알고.
길더분들이랑.
뭐야, 화난 양이 있는데?
아, 길더분들 일단 챙겨드려야 돼서.
아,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미안. 저 화난 양한테 뒤질 것 같아. 살려주세요, 제발.
저 일단 작사 갔다 올게요.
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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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난 양 미안해, 미안해. 와, 화난 양 무엇 저거? 오케이, 떨어졌다. 수고염. 체력회복 수고염. 그리고 여기가 디오 후문이니까 저기서 왼쪽으로 가면 있다는 것 같거든요. 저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디오 후문. 와, 여기가 이제 새로운 그 몬스터의 그 내가 첫걸음 아니야. 이거 유튜브 우주 최초 아니냐 이거? 야, 유튜브 우주 최초로 여러분들 새로운 던전 감염자들. 뭐야, 너불이 알고 있었네. 젠장. 그럼 시청자분들이 댓글로 너불님 이미 알고 있었는데 이러고 있었겠지? 여기가 바로 신규 땅인가 본데. 와, 감염된 소. 와우, 신규 quest. Oh my god. 자, 여기서 퀘스트를 받고 오염된 마을을 등록하고, 이거는 어우, 이쁘장하게 생기셨네. 내 취향인데? 감염자 여성. 어우, 이쁘게 생기셨어. 오늘 메이크업 잘 되셨네 이 누님들 그냥. 어우, 이쁘게 생긴 거 봐. 근데 그건 그거고, 일단 퀘스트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약간 마을처럼 생긴 데가 여기 있구만. 나이스. 감염된 멍멍이를, 잠깐만, 이게 서브 퀘스트인데? 서브 퀘스트로 떴다. 이거 이러면 다른 퀘스트가 한 명 더 있다는 건데 그걸 찾아야 되네. 이게 확실히 처음 출발하는 사람은 퀘스트 찾기가 조금 힘들긴 하네요. 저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이게 듀오랑 좀 다른가 마을이? 여기에 보면은 자, 어떻게 마을같이 생긴 게 있나? 여기에 야, 이렇게 보면은 민첩도 완전 구린 건 아니야. 민첩 완전 개사기네. 점프맵 할 때도 좋고. 여기에도 없고요. 그러면 여기로 들어가는 나가는 통로가 있으니까 분명 나가면 뭔가 저기에 퀘스트가 있겠구만. 그거지. 딱 봐도 여기 퀘스트겠구만. 건방진 건방진. 없네?
없네? 난감하네. 없잖아, 뭐야. 그러면 여기서 엘프연사 이건 할 필요 없고. 아, 저기 마을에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맞나 이거? 뭐 거의 신규, 너무 신규 대륙이라 이거 아닌 것 같아. 그냥 쟤네들 잡는 것 같아요. 이게 퀘스트가 아직 더 출시 안 됐나봐. 아, 뭐야. 여기가 맞나 보네. 지금 더 퀘스트가 진행하는 곳이 없는 걸로 보아 얘를 먼저 서브로 진행해. 아, 맞네 맞네. 여성 멍멍이 다 잡아야 되네. 오케이, 10마리씩 다 되졌다. 너네는! 멍멍아 미안해! 뭐야, 체력 뭐야? 미친? 잠깐만요. 아니, 체력이 1100인데? 실화야 이거? 감염된 소도 있었나? 잠깐만. 감염된 소는 없어. 소는 없어. 소자나이! 오케이. 소는 아니고. 야, 이거 잠깐만, 실화인가? 아니, 너무 많잖아요. 여성 멍멍이나. 여성. 얘는 확률이 뭐 좋은 게 나오나? 와, 거의 안 맞으면서 잡았는데도 진짜 안 죽는데? 뭐 경험치도 많이 주는 것 같지도 않은데? 아니, 강아지 타입이 좀 어렵네. 안 맞고 잡기가. 오케이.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성 잡아주고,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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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오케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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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야, 이거 나 목이 좀 강하게 해줘라! 진짜 젠장! 남성 한 마리, 한 명 잡았잖아. 왜 안 올라, 이거? 아니, 뭐야, 잠깐만. 아, 잠시, 잠시. 아니, 신님.
신님, 뭐야?
왜?
너블님 죄송한데, 제 진짜 급한 건데, 제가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네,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아니, 신님, 이거 제가 감염된 이거 잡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이거 몬스터가 잘못 등록돼 있어요, 퀘스트가.
예.
지금 장난해요, 지금?
왜요?
이거 남성을 잡아, 남성, 여성이 다 잘못 깔려 있어요, 지금.
아. 근데 이런 부류는 제 부류가 아닙니다.
그럼 누구한테 가야 되나요, 이거?
담당 부류분이 계십니다.
그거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요, 이거?
아, 담당관님.
이거 저 통화 가능해요, 그분이랑? 아, 이거 뭐 보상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젠장, 어?
저도 모릅니다. 텔레파시랍니다.
이거 나 체력 엄청 깎으면서 잡았는데, 이거.
기다려보십시오.
아, 나 뒤지겠다. 어우, 진짜 그냥 이거 다음 사냥터 봐. 너블님 잡아봤어요, 이거?
아니요?
아, 좀 심한데, 여기? 체력이 1100인데요, 몬스터가.
<laughs> 나보다 높은데?
아니, 저보다, 저랑 비슷해요, 젠장. 아니, 저 모험을 몇 시간 찍었는데.
그러니까 감염자 퀘스트가 잘못 설정돼 있다는 거죠?
예, 그 남자랑 여성 다 잘못 깔려 있어요. 예. 그거 담당자분 보고 이렇게 전해주세요. 제 체력 어떻게 하실 거냐고. 예, 저 보상 좀 해주시면 제가 이뻐해 줄 수 있다. 이거 뭐 버그 제가 신고했는데 버그를 하루에 3번씩 신고하는데 무슨 보상이 없네.
여기 분명 그럼 히든 퀘스트 같은 게 있다는 건데. 아하, 아닌가? 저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아까 여기에 퀘스트가 있었는데, 근데 절로 들어가는 공간이 없었는데 여기서 그 들어갈 만한 데가 있나? 아무리 봐도 이쪽으로 들어가. 저기 나 뭐가 있다, 뭐가 있다, 뭐가 있다, 뭐가. 저 집 같은 게 있는데? 가보자. 자, 저기에서 뭐야? 이거 맞아? 너 도리 통화. 여보세요?
중력님,
네.
그 혹시 오염된 마을 퀘스트 어디에 있습니까?
저 지금 퀘스트 하나밖에 못 찾았는데 저 퀘스트 우선순위 아니래요, 저것도.
그래요?
저 퀘스트 안 깨지고 있어요. 지금 퀘스트 사람 찾으러 다니고 있어요, 지금. 요 동네 사람들 많네. 근데 저희 방금 회의장으로 모여란 말 들렸던 것 같은데 저희 괜시리 지각비 내면 너무 슬프지 않을까요? 저희 이제 출발할까요?
난 못 봤는데.
아, 네? 다 나가는 거 보니까 이거 실화인 것 같은데?
아, 맞네. 회장으로 모이래요.
오케이, 바로 갑시다. 귀환서를 쓴 다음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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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의장, 회의장, 회의장.
개 뛰어야 돼, 개 뛰어야 돼. 개 뛰어야 돼, 개 뛰어야 돼. 잠깐만, 잠깐만.
회의장 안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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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늦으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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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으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다시 지금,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통화만 갑시다. 오늘 다들 수고하셨어요. 오늘 벌써 끝났네요. 되게 빨리 끝나네.
아, 나가야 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와, 티카님 오늘 그러면 레벨은 몇 찍었어요 지금?
와,
11렙이요.
야, 고생했고. 아이언님도 오늘 농사 진짜 고생 많았어요. 농사 하는 거 엄청 어렵거든 진짜로. 예.
재밌어요.
오케이, 둘 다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봐요.
나가였어요.
다음에 봐요.
오케이, 다음에 한 번 더 추가해서.
예.
오케이.
예. 자, 오늘 여러분들 정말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마크에이지 4 5일차, 네, 여기까지 종료가 되게 되었네요. 신님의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아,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 우리 영웅분들 정말로 정말로 조금씩 강해지고 있네요. 정말 보람찹니다. 다음 회차는 더욱더 강해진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청 여러분들 항상 마크에이지 재미나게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로 큰 힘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바이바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